우리가 사주라는 건요, 전생의 업장에 의해서 현생의 사주팔자를 받게 돼 있습니다. 전생에 내가 악업을 지면요, 사주팔자에 문제가 생기고요, 안 좋은 인간을 만나서 이 현세에서 굉장히 고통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현재에서도 악업을 짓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지금 이렇게 현세에서 여러분이 고통을 받는 분들은요, 그 인과의 그런 업을 받고 있는 거예요. 내가 과거에 지었던 그 업의 고름이 터지기 시작을 하면서 사건, 사고에 휘말리고 현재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아, 내가 이런 잘못을 했을 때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알고 반성하는 그런 계기, 아, 내가 이런 업을 지었으니까 좀 풀고 가야 되겠다, 이런 마음을 먹는 것만으로도 업장소멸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. 이렇게 하나하나 여러분 뭐 1년 있다 2년 있다 업장을 풀고 맨날 기도를 하고 좋은 일을 하고 이걸 떠나서요, 바로바로 지은 업은 그냥 그 주에 그 달에 여러분 해결을 하고 넘어가시면요, 그런 업의 고름이 터질 일도 여러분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